페어리 피타 장비죠. 신규 루비코나 지역이 나오면서 일일 컨텐츠 노가다가 추가가 됐죠. 팔색조 언더, 번뜩이는 분노랑 갈망하는 즐거움이 추가가 됐습니다. 페어리 피타 장비가 이렇게 나왔고, 하모닉 틴트, 페어리 피타 장비를 강화시킬 수 있는 틴트 노가다가 나왔습니다. 페어리 피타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만 보시면 페어리 피타는 완전 정복할 수 있으실 겁니다. 페어리 피타를 획득할 수 있는 장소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전 챕터를 클리어하시고 루비코나 지역으로 와서 한시 방향 필드로 나가면 맵 한가운데에 번뜩이는 분노, 그 세 시 방향에 갈망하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입장을 하면은 잡몹이 나와요. 이 몬스터를 잡으면 페어리 피타 장비도 주면서 잡템도 줍니다. 페어리 피타 스톤 조각이라고 잡템도 주는데, 이거는 이제 푸시키의 잔해, 이거랑 같은 금액에 상점에 판매할 수 있다는 거. 클리어를 계속 진행하면서 장비를 캐는 거죠. 일단은 이렇게 장비 노가다도 하면서 틴트 노가다 빠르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클리어를 하면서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이 노가다 하실 때는 레어 도핑 있죠. 레어 심장, 로토의 부적, 이것저것 클럽 도핑도 있고 레어 도핑이 많으면 많을수록 장비가 나오는 확률은 올라가는 것 같고요. 계속 이렇게 클리어 해 나가면 됩니다. 분노 난이도 같은 경우는 난이도가 쉽기 때문에 지금 무자본 분들이나 소자본 분들이 노가다를 하고 계세요. 장비가 나오면 모든 장비를 다 분해를 시키는 거죠. 그래서 봉인된 장비 하나당 하모닉 틴트 하나예요. 하모닉 디플레이트라고 이걸로 이제 장비를 분해시키는 거거든요. 분해를 하면은 틴트가 나옵니다. 오로라를 이용해서 봉인을 풀어요. 봉인이 풀린 상태에서 분해를 시키면 틴트 다섯 개를 줍니다. 봉인된 거 기준 한 개, 봉인이 풀린 거 기준 다섯 개예요. 입맛에 맞게끔. 근데 운이 좋은 것 같다 그러면은 봉인된 장비를 많이 모아서 다 봉인을 풀어요. 봉인이 많이 풀리면 그 이상으로 틴트를 얻을 수 있고, 아니면 안전빵으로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봉인된 상태로 분해하셔서 틴트를 모아서 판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시간 이거 노가다 하면은 삼억 시드 정도 벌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약간의 편차는 다들 있겠지만 일단 테일즈에서 시간당 이억 이상 벌리는 노가다는 흔치 않아요. 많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무자본 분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거라 추천드립니다. 클리어를 해나가면서 무기를 먹어서 분해시켜서 틴트를 판매하는 거. 입장 횟수는 무한이에요. 그래서 이게 노가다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피타 무기 중에서도 봉인이 풀렸을 때 값이 나가는 것들이 있습니다. 무기 능력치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일 무기 기준 이백팔십이 최상이고요. 물복 무기 기준 백이 찌르기 이백십이 최상이고요. 대검 기준 이백이십오가 최상입니다. 봉인을 풀었을 때 최상값에 근접하면은 시세가 좀 나가요. 올라와 있는 거 보시면 최상값에 근접할수록 시세가 나가죠. 무기를 만드시는 분들은 근접한 무기를 사서 틴트로 강화를 시키기 때문에 방어구는 다 갈아버리시고 무기 같은 경우는 봉인을 한 번쯤은 풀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옵션만 최상급으로 뜨면은 돈이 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페어리 무기 한계치가 궁금하다 그러시는 분들은 개발자 노트에 페어리 피타 장비 능력치 정보 안내 여기 들어가시면 이렇게 쫙 나와 있습니다. 최상 수치부터 한계자까지 무기별 방어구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많이 하시는 질문, 이 무기를 써도 되나요? 쓰면 안 되나요? 다들 걱정하시는 게 이 전속이에요. 전속. 여기 보시면 이 무기는 사용하거나 거래하면 전속이 됩니다. 전속의 개념을 알아야 되는 게 전속은 귀속이랑 다른 거예요. 귀속은 교환 자체가 아예 불가능한 건데 전속은 전속해제 주문서를 이용하면 잘라서 팔 수가 있습니다. 내가 쓰다가 경매장에다가 전속해제 스크롤만 검색해서 하나에 백삼십억이야, 그럼 저 무기 쓰면 안 되겠다, 되팔려면 백억을 써야 되네, 배보다 배꼽이 더 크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었을 텐데 걱정하지 마세요. 나르비크 플리마켓으로 갑니다. 엔피씨 루이노 클릭하면 전속해제 스크롤을 사천 티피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부담되는 금액 아니실 거예요. 사천 티피. 현재 테일즈위버 경매장 최저가 기준으로 십육억입니다. 십육억만 있으면 언제든지 내 무기를 잘라서 교환할 수도 있고 팔 수도 있습니다. 전속에 대한 거에 중점을 두지 마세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전속은 해결이 됐어. 이 무기가 얼마만큼의 값어치가 있냐 알아봐야죠. 이렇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무기를 강화하는 방법이 있죠. 뭐 플러스 십짜리 무강권을 산다던가 노페널티 주문서를 이용해서 러쉬를 감행한다거나 이런 방법이 있는데 강화는 비추합니다. 일단 한 플러스 칠 강까지만 하세요. 칠 강까지는 장비 강화석만 있으면 충분히 강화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노강화로 쓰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 대신 틴트 강화를 시키는 거죠. 조슈아 스몰 소드로 예를 들어보자면 이백팔십이 최상이라고 했죠. 이백칠십오짜리를 일억 이천에 파네요. 이 무기를 삽니다. 일억 이천이 들어가죠. 틴트를 검색하면 지금 현재 시세 최저가 육백오십만에서 칠백만원 자리 잡고 있는데 평균 칠백오십만원 잡을게요. 사면서 금액이 올라가니까 칠백 개를 샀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왜냐면 무기를 많이 질러봤는데 칠백 개에서 팔백 개가 가성비가 가장 좋습니다. 기억해주세요. 칠백 개, 칠백오십만원 기준으로 잡고 다 산다고 했을 때 오십이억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무기 일억 이천에 산 거랑 오십삼억이 들어가죠. 이 친구를 칠백 개에서 팔백 개 쓰시면 한 삼백사십까지 올라갈 거예요. 운이 나쁘면 삼백사십 후반이고요. 운이 좋으면 삼백사십 초반까지 올라갑니다. 어찌됐든 삼백사십은 기준으로 잡으세요. 단일 무기는. 복합 무기는 다 강화하셔도 돼요. 단일하고 복합은 궤를 달리합니다. 단일 기준은 삼백사십까지가 가성비예요. 최상은 삼백오십인데 삼백사십부터 삼백오십까지는 너무 안 올라가. 이 무기는 가성비로 쓰는 겁니다. 오십이억을 썼죠. 한 팔백 개 산다 더 산다고 치고 육십억 썼다고 가정을 할게요. 찌르기 삼백사십짜리 무기를 얻는 거예요. 무기를 만들고 나면 어빌리티 찌르기 달아주고 심연의 매서운 칼날 이런 건 요새 저렴하죠. 가성비로다가 충분히 살 수 있는 금액이라고 생각합니다.
찌르기든 백이든 마공이든 마방이든 심연에 칼날 하나 달아주면 삼백칠십 대가 돼버리죠. 단일 기준. 단일 주스탯이 삼백칠십이면 쉽게 말해서 백억 넘게 이렇게 올라오는 것들 있죠. 아킬루스 한 개작. 얘네가 삼백이십구예요 주스탯이. 근데 페어리 피타는 육십억 쓰고 삼백칠십입니다. 이미 벌써 격차가 나요. 아킬루스 무기가 이런 부스탯도 있고 강화도 돼 있어서 추뎀도 있고 이런 게 더 좋은 거 아니에요. 전속도 아니고. 근데 가성비로 페어리 피타 무기 주스탯만 높이면 신주의 둥지 어려움, 어비스 지옥, 하다못해 이클립스를 가더라도 주스탯이 일단 높아야 눈딜이 잘 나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저는 항상 추천해요. 떡아킬 무기도 한 오육십억 하는 것 같더라고요. 떡아킬 무기 사거나 한 개작 사시려는 분들한테 무조건 페어리 추천합니다. 하다못해 페어리를 강화해도 돼요. 십이 강까지 노페널티에 십 강권 이런 거 계산해도 칠팔십억 더 쓰는 거거든요. 그래도 이거보다 좋아요. 그래서 저는 페어리 피타를 추천드리는 겁니다. 이런 거 사서 강화하면 저렴한 금액에 성능은 너무 증폭돼요. 그리고 복합무기도 마찬가지예요. 복합무기는 오히려 더 좋아요. 이런 복합무기 같은 경우는 오히려 더 기대값이 낮아요. 옵션만 좀 잘 돼 있는 거 사서 바르면 한 육백 개, 오백 개만 써도 얘는 바로 한 개작 가버리더라고. 그러니까 얘는 한 개작까지 가셔야 돼요. 단일은 한 개작까지 안 가는 거고. 그래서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 아까 소개시켜드린 틴트 노가다도 그러고 이거 만들어서 쓰는 것도 그러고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유저분들한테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 더 추천드리는 게 이제 손목이에요. 손목 장비류. 개발자 노트 가면 이제 최상 수치, 뭐 한계 수치가 나오죠. 보시고 하면 돼요. 두 개 이렇게 다 올릴 필요 없어요. 복합 캐릭이면 두 개 다 올리면 좋겠지만 복합 캐릭이 아니신 분들은 찌르기 높은 것만 사서 찌르기만 올리시고 배기 높은 거 사서 배기만 올리세요. 암리 쓰시는 분들은 마공, 마방 이런 거 올리시고 사백 개 쓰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에스 이십오 이런 거 다는 것도 쉽게 달 수 있습니다. 이런 부가작 하는 것도 어려운 게 아니에요. 추천드립니다. 가성비 좋아요. 주스탯이 높아야 데미지가 세집니다. 이런 직작 하고 싶어도 이런 부가 옵션이나 이런 거 대체 어떻게 다는 거예요? 이런 걸 몰라서 꺼려져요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완벽하게 오늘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무기를 샀다고 했죠. 틴트를 발라서 삼백사십이 됐다는 가정하에 부가 옵션이랑 어빌리티를 챙겨야 돼요. 자기 계열에 맞는 심연의 어빌, 상실의 어빌 찾아서 다시는 거는 아실 거예요. 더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내냐풀, 장비양 엔피씨 눌러서 내 무기에 슬롯을 부여합니다. 그리고 어빌리티 장착 들어가서 이 눌러주고 사놨던 심연의 어빌 일로 옮겨주면 이렇게 어빌리티 장착하면 장착이 됩니다. 인벤토리 강화창 열어서 어빌리티 계열에 맞는 상, 매서운 칼날 달면 됩니다. 이 밑에 것들은 무시하면 돼요. 주스탯 플러스 사짜리, 만약에 내가 백이면 예리한 칼날이고 마공이면 마력 증폭, 이 두 번째 어빌에다가는 장비양한테 심연의 어빌이든 상실의 어빌이든 가성비는 심연을 추천드려요. 주스탯이 삼백칠십까지 나오실 거예요. 그럼 이제 어빌 작업도 끝났어. 부가 옵션 너무 헷갈리죠? 경매장에 부여석이라고 검색을 합니다. 개당 삼백만 원에 팔고 있고, 이거를 사요. 더블 클릭해서 무기를 누르면 이렇게 떠요. 몇 번째 옵션을 바꿀 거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옵션, 이 옵션들이 나올 때까지 생각보다 잘 나와요. 장비 강화석을 소모하는 대신 추가 피해는 사십 퍼센트 이상, 일반 몬스터는 최대 십팔 퍼센트까지 나올 거예요. 십육, 십칠, 십팔 뭐가 나오든 그냥 쓰시면 되고요. 이것도 물리공격 적중 시 물리피해 증폭이 생기는 거, 이것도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 나오면 그냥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뽑으시면 되고요. 마법 캐릭이다 그러시는 분들은 이 물리공격 적중이 아니고 마법 공격 적중시라고 있을 거예요. 뽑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물리 캐릭은 물리공격, 마법 캐릭은 마법 공격 적중시, 이것만 알면 됩니다. 어비스 무기 검색해서 사람들이 해놓은 거 있죠. 보고 따라하면 되는 거예요. 이 무기에는 이거 했구나, 아, 나는 물리 공격이구나, 이 무기에는 이거 했구나, 마법 공격이구나, 작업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쉽죠? 생각보다. 알기만 하면 쉬워요. 그렇게 무기를 만들면 끝이에요. 그리고 사용하시면 돼요. 손목도 똑같아요. 손목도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틴트 노가다를 해서 틴트 모아서 자급자족해도 돼요. 페어리 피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기는 정말 가성비 좋아요. 이게 전속이다, 뭐 강화하는 거 어렵지 않냐, 어떻게 직작하냐 막 이래가지고 떡아킬 무기 그냥 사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면 데모닉 무기를 산다고 한다던가 그냥 만드시면 됩니다. 혹시나라도 이 영상을 보셨는데도 도저히 못 만들겠다, 만들고 싶은데 못 만들겠다, 방송 실시간 할 때 오시면 만들어 드릴게요. 방어구 같은 경우는 사용하지 않나요? 이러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방어구는 다 갈아버리시면 돼요. 방어구 같은 경우는 버려졌습니다. 손목을 제외하고는 크게 메리트가 없어서 틴트로 갈아버려서 팔던지 내 무기나 손목에 쓰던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성이 있으신 분들은 계속 노가다를 하셔서 시간당 얻어가는 수입도 있고 자급자족도 할 수 있고 봉인을 풀어서 옵션이 잘 나오면 돈도 벌 수 있기 때문에 페어리 장비 획득하는 방법과 노가다, 직작까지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틴트 값이 자리를 잡아가고 있어서 크게 부담되지 않는 금액이죠. 그리고 이제 손목을 쓸 때 최고 중요한 게 이제 자기에 맞는 이걸 어떻게 만드냐, 이것도 똑같아요. 부여석을 돌려요. 내 손목에. 일단 똑같은 걸 만들어요. 찌르기면 찌르기, 백이면 백이. 그래서 찌르기 한 십칠, 뭐 이십일 뭐 이런 게 나와서 만들어 놓고 이렇게 필터를 설정합니다. 검색을 하면 이렇게 찌르기 이십오짜리가 나오죠. 찬란한 상급 전이석을 이용해서 전이시키면 전입이 일억 이천에 전이석 이백 개로 이렇게 전이하는 거예요. 무기 같은 경우는 가성비 너무 좋으니까 쓰시고 손목도 가성비 좋습니다. 손목 같은 경우는 또 데모닉 작대 있는 것들이 그렇게 비싼 가격에 올라와 있지도 않고 좀 괜찮아서 데모닉을 그냥 싼 가격에 사서 쓰는 것도 괜찮긴 해요. 손목 같은 경우는 본인들 이제 선택사항이고요. 무기 같은 경우는 진짜 가성비 하나 끝내주니까 진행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하셔야 될 게, 피타 무기를 강화한다고 했을 때 이 어빌리티 절대 먼저 달고 하시면 안 돼요. 이게 같은 강화 수치로 들어가서 강화가 안 됩니다. 틴트 칠백 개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기대값은 칠백 개니까 이거 칠백 개 살 돈 오십억, 육십억 정도만 일 일 숙제, 주간 숙제 아니면 틴트 노가다를 통해서 자금이 확보만 되시면 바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든 분들이 가성비 있게 노가다도 하시면서 장비도 맞추시면서 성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실시간도 하고 있으니까 영상을 보고도 모르시거나 혼자 못하겠는데 싶으면 와서 여쭤보시면 알려드리고 해드리고 다 합니다.